네.
응, 귀층 한번 가봐.
여기 갔다가 사모님 모시고 갔다 오고 내가 이거 사장님 마저 설명해드리고.
어? 응. 옷 하나 입고 와,
예.
네, 예, 같이 가셔요.
추우니까.
알겠습니다.
응. 그래.
이게 그래도 진짜 이 첫 여, 여, 이거는요, 난로 열이
응.
앞에보다 양 옆에 하고 뒤에서 나오거든요.
음.
그때 뒤쪽 옆으로 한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유, 이거 봐. 벌써 열이 확 나오네.
이거, 이거, 이거는 지금 연기가 나는 게 아니고요.
음.
페인트가 한번 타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이 한 번은 겪어야 돼요.
음. 음, 냄새가 나네. 음. 아, 그건 괜찮아.
그래서 지금 문, 문 열어놓고 하라는 그,
아, 아 그동안 저, 뭐, 나, 나, 나무 연기 마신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아, 뭐 그, 이거는 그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여, 여, 이게, 이게 보면 볼수록 이제 신기하실 거예요.
음, 음, 음,
뭐 유리창 청소할 거 없지, 뭐 따뜻하지, 나무 안 들어가지, 재청소할 필요 없지.
음, 음. 그럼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원래 이걸 개발하게 된 동기가
음,
시골집에 화목난로를 써요.
음,
어, 화목난로에 방바닥에 불을 데피려면 이하가로 갖다 퍼붓는다고요, 나무를.
음, 아,
하, 아버지는 맨날 나무하라고 하지. 아우, 나는 나무하기 싫다고 내가 나무 조금 들어가게 해줄 테니까 개발할 시간을 줘라.
음,
그러고 맨날 그렇게 하다가 이제 개발을 했어요. 그래갖고 그 제 여기에 들어가는 구조물을 화목보일러에다 집어넣는데 나무가 딱 삼분의 일로 줄는 거예요.
음, 음,
아버지가 오, 또 확실히 줄었다고. 이제 나보고 나무 하라고 하지 마시라고. 내가 삼분의 이만큼 내가 나무 한 거랑 똑같지 않냐고 우스개, 우스갯소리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개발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건데, 제가 특허를 낸 거는 난로 기능, 보일러 기능, 테이블 기능, 조리 기능, 안전장치 기능, 뭐 그런 전체적인 거를 특허를 내놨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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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여기에 따른 디자인 특허는 지금 내가지고 특허 지금 마무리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화력 올라오는 거 보면 기가 막히게 올라와요. 이제 지금 이제 요 정도 열 나왔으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온 거예요. 열 이제 엄청 뿜어대요.
그러면 내, 내 얘기는 이제 이, 이게 이제 열 때문에 이 색깔이 바래질 것 같아.
예. 안전해요. 여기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떨어져 주면 되고, 아, 그러지 않아요.
아니, 색깔이 바래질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예, 괜찮고, 이쪽에다가 그 벽돌을, 벽돌을 하는 거를 저희가 준비를 해와서 해드려도 되지만, 벽돌을 여기다 쌓는데 뭐 거기다 미장을 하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벽돌 위에다 올리는 거잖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난 여기다 그냥 벽, 벽돌을 좀 깔을까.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벽돌 있잖아요. 그 벽돌 갖다가 한 백오십 장에서 이백 장 정도 쌓으면은,
음, 음. 그래서. 아, 이거 참 진짜 마음에 드네.
아, 이건 열 나오는 거 아니라니까요. 지금 이거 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야, 이 안에 이거 후끈후끈하겠는데.
예. 아니, 이게 다 따뜻하게 살 수 있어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전에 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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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열이 없었어.
없죠. 나올 수가 없어요.
예.
그 전에 나오는 열은 이 열이에요. 여기 이 열.
네, 거기야, 거기.
딱 열, 이 열, 이 열에서 끝나요.
예, 예. 야, 이게 이제 이거 완전 대류가 되네, 이제 이렇게 되면.
그거는 불이 아무리 나가도 여기서는 느, 느낌이 없어.
느낌이 없죠. 예.
예.
그 구조가 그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와보세요. 이제 와서 안쪽을 보세요. 지금.
음.
자, 철쪽에서 파랗게 가스레인지처럼 뿜는 거 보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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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이시죠?
예.
이게 지금